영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야, 저 사람 짱이다. 야. 네, 리방했어요. 날 두고 떠나지 마. 없잖아. 지 몰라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간 건 현아, 현아는. 아, 왜 이건데? 아, 나이씨. 빨간 건 현아. 아. 아이씨. 내일이요? 되려나? 되면 할게요. Ladies, gentlemen, attention. Give up my 마이야 히나 들어올까? 어제들 나오세요, 다 들어오세요.
이걸로 해요. 히, 마야 후, 마야 하, 마야 하, 마야 히, 마야 후, 마야 하, 마야 하, 마야 히, 마야 후, 마야 하, 마야 하, 마야 히, 마야 하, 마야 하. 알로, 살류, 시벨, 하이드, 시벨롬, 유비랑 나 몇인데 별을 치나. 알어, 알어. 스멜 피카소 정답임. 지시폴닉 납셔징어 셰르니 레이서 블레이시타 너마 너마이 너마 너마 너마이 이별 대신하며 살인데 나는 됐어요 기대래 레이서 블레이시타 너. 네? 그러게요. 너마 너마이 너마 너마 너마이 이별 대신하면서. 라킴 아직 안 들어왔어요. 네. 아까 전에 리방했으니까. 아, 저기 앞에 또 막자다! 제가 님 받아줌. 막자라니. 난 길도 있는데. 대숨, 센스구, 제시, 아웅. 아, 나는 드라이버 샌프란시스코나 하러 가야지. You be I'm not here.